두 번째 사연은 어, 두 분께서 신청을 해주셨어요. 이, 이 선생님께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은미님의 사연입니다. 어릴 때 집에서 초등학교 거리가 너무 멀었습니다. 어린아이 걸음으로 무려 한 시간을 걸어야 했죠. 저는 늘 등하교 길에 찬송가를 들고 다니면서 찬송가 가사를 외웠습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고 은혜가 되었던 가사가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열 살인 어린 나이에 품었던 장래희망이 목사님을 배필하는 사모였습니다. 저에게 꿈과 비전을 주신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라고 사, 사연 보내주셨고 신청곡은 오 신실하신 주입니다.
아멘입니다.
계속해서 성운경님의 사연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늦은 밤 알코올 중독 남편을 피해서 대구 침산교회에 찾아갔습니다. 이제껏 살아오면서 혹독한 시련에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좌절과 비참함 가운데 견딜 수 있게 하심은 예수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남편이란 몽둥이로 저, 저의 고집을 꺾고 힘든 고난을 다 지나게 하신 예수님은 정말 많은 것들로 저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일남 이녀의 아이들이 반듯하게 자라주었고 든든하고 믿음 좋은 사위도 둘이나 주셨습니다. 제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고 주님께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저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저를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세상 끝날까지 주님 함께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네.
또 우리 주사랑교회가 사랑의 띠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축복하는 성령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윤봉환 목사님의 이끄심을 잘 따르고 질그릇에 보배를 담은 소유자가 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신청곡은 이 세상 험하고입니다.
아, 네, 잘
아멘.
너무 은혜롭죠?
들었습니다. 너무 은혜롭네요.
네.
어, 몸에 전율이 막 돋습니다.
아멘.
살던 그 모습, 살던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는 우리 성경님의 너무, 너무 좋은 사연이었고요. 또 사모님께서도 우리 교회에 듬직하신, 네, 사모님.
사모님이시죠? 네.
<laughs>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먼데도 이제, 어, 찬송가를 늘 다 다니, 다니시, 들고 다니셨다고 해요.
네.
사실 사모님께서 찬송가 박사시거든요.
아, 지금 머릿속에 다 있죠?
그쵸, 그쵸. 그 찬송 노래방 기계처럼 이렇게 찬송가 몇 장 몇 장 치면은 바로 이제 피아노로 딱 나오는. 네.
찬송가 사성부까지 딱 나오는, 아, 그건 아닌가요?
맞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정말 대단하신, 이렇게 해야 가능한 일이죠, 사실. 윤지명 씨는 찬송가 몇 개나 외우시나요?
저는 한 이백 개, 아, 이백 개 너무 많고 한 오십 개 정도.
아, 아, 그럼 오십 곡 다 부르고 가실게요. 가실까요?
아, 그건 나중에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 곡을 또 준비했거든요. 저희가 또 연주로 준비를 했어요. 저기 앉아 계시는 우리 피아노 치는 자매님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기 벽에 숨어 계시는 네, 김주호 선생님입니다. 네. 우리 또 메인 건반을 쳐주실 거고요. 또 저기 건반 두 대 쌓고 열심히 쳐주시고 계시는 대주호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정말 듬직해요, 듬직해요. 항상 예배 때마다 저기 앉아가지고.
저희 사모님 제자시죠?
아, 맞아요. 사모님 제자예요.
네.
사모님께서 되게 어릴 때부터 가르쳐가지고 사실 사모님의 후계자들, 그죠? 사모님
저희도 같이 연주할 때 편하지 않나요?
너무 편하죠, 사실.
네. 너무 좋습니다.
저렇게 하는 사람 잘 없거든요. 제가 학교를 다니잖아요. 학교 다니면 사실 학교 다니는 건반 치는 애들보다 쟤네가 나을 때가 있어요.
오, 극찬이네요, 극찬.
네, 진, 이건 진짜입니다. 극찬이에요, 진짜. 네. 아, 백석대 사람들이 보고 있으려나?
어, <laughs> 어, 해체잖아요.
죄송합니다. 아, 어쩔 수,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네, 그죠? 짬은 무시할 수 없죠.
네.
네. 그러면 이 세상 험하고 오신실하신 주 저희 함께 듣고 오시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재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마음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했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죠?
네.
네, 제가 딱 여기서 들으면서도 확실히 여러분과 함께 사연을 나누면서 이렇게 찬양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은혜롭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희 어제 리허설 할 때랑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너무 달라요.
네.
네, 이렇게 사연 써주신 분들이 여기 앞에 계시다고 생각하니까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 저희한테 얘기해 주는 기분이에요. 제가 읽는데도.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솔직히 사연을 써서 이렇게 그 통에 넣고 앞에서 읽힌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 사연을 넣은 본인도 정말 이게 큰 도전일 겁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같이 나누고 하는 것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가지고 무대를 꾸미는 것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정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